안녕하세요. 쌤월드입니다. 그래듀에이션 커트 시술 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시술 과정에 앞서 그 큐넷 요구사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low graduation으로 커트를 진행하셔야 하고요. 두 번째는 가이드라인은 nape선에서 십 내지 십일 센티미터로 하셔야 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블로킹을 오 등분 하시고요. 네 번째는 시술 순서를 정확히 지키셔야 합니다. 그래서 내용별 순서를 정확히 하고 도구 기법, 손놀림이 자연스럽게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. 다섯 번째, 한번 커트한 모발에 재차 커트는 허용이 되나 재커트를 하시면 안 됩니다. 어, 지난 시간에 이사도라 커트한 마네킹 모델이 오늘도 그래듀에이션 커트 모델입니다. 그럼 커트 진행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 아랫단 첫단 nape선에서 머리 이 센티미터 이상이 지나가면 안 되니까요. 여기서 약간 U자, 그럼 보통 스마일처럼 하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우리 이사도라 다듬었잖아요. 그 식으로 그 형태로 이에서 일, 자, 이, 일 이렇게 하시면 더 편하실 것입니다. 자, 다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 센티미터 들어갔습니다. Low graduation은 약간 무겁게 떨어지는 커트를 말합니다. 자, 다 하겠습니다. 우리 보통 여기를 nape선에서 십 내지 십일 센티미터로 가이드선 잡으라고 했잖아요. 자, 그럼 손가락 한 마디, 두 마디, 이 선이 가이드선이 되겠습니다. 다시 이쪽으로 가셔서 손가락 한 마디, 두 마디. 어, 저 먼저 시간에 이사도라 커트한 거기 때문에 어, 다듬을 거는 아랫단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단, 이, 약간 U자 형태로 살짝만, 너무 U자로 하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보통 스마일화 된다 그러죠. 스마일처럼 웃는 거, 이런 식으로 이렇게.
네, graduation이 사실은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제가 해보니까 아, 쉽지는 않은 커트인 것 같아요. 네, 다 커트는 어렵지만 특히 이 과제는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사십오 도 각도로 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 있어요. 자, 우리 지금 여기 백 포인트까지는 구십 도에서 사십오 도로 쳐서 올라가는 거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커트를 할 때 가이드선은 잡았지만 그 가이드선 잡은 거에서 자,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 형성이 된 거 보이실 거예요. 여기서 중간이 되는 지점에서 우리가 커트 선을 잡아서 예, 여기입니다. 자, 첫 단, 그래서 두 번째 단 치고 요 선에 맞춰서 다시 이렇게 평행 직사각형이 되는 모양 그대로 따라와서 저 가이드선 먼저 자른 거 보시고 먼저 보이시죠? 밑에 자른 거 음. 다시 올라가서 이 모양 평행 직사각형 모양으로 내려오셔야 합니다. 그리고 항상 커트를 맞춰 보셔야 합니다. 끝에 머리. 자, 여기까지가 시술 각도가 사십오 도. 그래서 잡아서 커트 라인, 또 먼저 자른 가이드 라인 같이 들고 이렇게 살펴보면 이등변 삼각형 자리가 보이죠? 그대로 사십오 도 쳐줍니다.
내려서 맞춰서 자, 요 백 포인트에서 가장 중요할 거는 여기는 지금 고정각이기 때문에 움직여 주시면 안 돼요. 그러면 쉽게 말하면 실루엣을 너무 들면 안 되고 또 너무 내려도 안 되고, 여기서 중심을 딱 잡아서 딱 밀착시킨 다음에 그대로 떨어지는 각도에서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. 다시 자, 잡았습니다. 자, 이렇게 빗어서 할 때 밀착, 여기 중간에 보면 여기 공간이 생기잖아요. 여기 딱 빗을 댔을 때 닿는데 그 다음에 안 닿잖아요. 그래서부터 커트선을 잡아서 밑에 가이드선 먼저 자른 거에 맞춰서 커트. 다시 여기서 많이 틀려가지고 머리가 짧아지거나 그렇게 되더라고요. 여기 딱 잡아서 그대, 그대로 내려오시면 돼요. 들면은 여기가 우글거리면서 머리가 층이 나겠죠. 자, 다시 들어가서 내려오셔서 똑같이 이 모양 밑에 다듬은 거 보이시죠? 맞춰서 네, 입니다. 윙백. 몸이 움직이시면서 커트가 들어가야지 그 자리에서 커트 가면 머리가 잘못 형성이 되겠죠? 자, 항상 이렇게 맞춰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좀 더 긴 것 같으면 다시 재차 커트는 되는데 요거가 다음 단원이 지나가면 커트를 치시면 안 됩니다. 다시 이 센티미터 데리고 와서 커트선, 가이드선. 다시 여기도 자, 붙이고 내려오시고 대고 자, 이렇게 잘라서 보면 됐습니다. 이 모양이 되셔야 합니다. 이번에는 왼쪽부터 보겠습니다. 네. 여기가 들면 안 돼요. 들리면 절대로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음. 들리면 이렇게 되거든요. 다시 들리면 안 된다 그랬어요. 여기서 대가지고 떨어지는 부분에 공중이에요. 자, 이런 식으로 대가지고 이렇게 내려와서 사선으로, 그럼 잘랐던 게 보이죠? 거기에 맞춰서 커트.
고루고루 빗질을 하셔야지 할 수가 있어요. 네, 여기도 얌전하게 빗어서 쭉 내려와서, 자, 여기 다 닿으세요. 빗이 다 닿으셔갖고 그 다음부터 백본된 떴잖아요. 거기가 자, 보시면 다듬어 주시고 다시 이쪽에 다 가서 그대로 쭉 내려오시면 보이시죠? 잘라야 될 부분 주시고 머리를 고루고루 방사선으로 빗어주고요. 그대로 빗질을 해주셔서 자, 요 밑에서부터 중간쯤에서 잡았을 때 다 끌고 내려오세요. 여기서부터 음, 이 각도, 사십오 도 각도 다듬어 주시고, 그러면 제가 cross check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이 상태, 이 상태가 되면 됐습니다.
여기서 일 센티미터, 내 선에서 일 센티미터, 첫 단은 영 도입니다. 이쪽으로는 후대각에 맞춰 잘랐으면 이제는 convex side로, convex line으로 그대로 자르십니다. 똑같이 다섯, 밑에 먼저 단 보시고 떼주시고 다섯 살짝 단 다음에 먼저 잘렸던 거 보이시잖아요? 음. 주시고 자, 우측은 다 끝냈습니다.
동일한 기법으로 계속 커트하시면 됩니다. 자, 맞춰서 보이시죠? 됐습니다. 그러면 이제 마지막 탑에 있는 머리를 다듬겠습니다. 자, 탑은 다 내려서 양쪽으로 빗어주신 다음에요. 맨 마지막에 자른 그 각도에 맞춰서 다듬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이쪽에서부터 보시면 자, 됐습니다. 그래듀에이션 오 등분 블로킹 커트 다 끝냈습니다. 오 등분 블로킹 그래듀에이션 커트 시술 과정 모두 끝냈습니다. 영상에 도움이 되셨나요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